자, 영신학생 우리 5번하고 6번을 한번 가보자. 5번 문제부터 한번 볼까요? 5번. 일단은 5번에서 물어보는 건 뭐 이런 거지. 학생 수가 36명인 어느 학급에서 남학생 수와 여학생 수의 5분의 4와 2분의 1이 축구를 좋아한다. 근데 축구 좋아하는 애가 전체의 3분의 1 대 몇 명이냐라고 물어보는 거야. 그럼 이렇게 한번 해봐. 일단은 사람 수가 전체 36명이니까 우리 남학생 수를 X라고 하고 여학생 수를 이렇게 Y라고 한번 잡아볼까요? 근데 더해서 몇 명이래요? 전체 학급이 오케이 36명이라고 얘기한다. 그치? 다음에 또 뭐 물어봐? 남학생의 5분의 4와 여학생의 2분의 1이 축구를 좋아해. 그럼 남학생의 5분의 4와 여학생의 2분의 1이 축구를 좋아합니다. 그 축구 좋아했던 사람이 전체의 3분의 2죠. 따라서 36 곱하기 3분의 2로 주어지는 거죠. 그럼 결국에는 어떻게 되는 거죠? X 플러스 y는 36이 되고요. 다음에 5분의 4x 플러스 2분의 1y는 약분하면 24로 주어지게 되겠죠. 이렇게 식 세워집니다. 그쵸? 자, 다음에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뭘까 이제? 여학생이 몇 명이냐라고 물어보는 거 아니야? Y값 물어보는 거니까 x를 소거시켜야 돼. 근데 밑에 분수가 있으니까 좌우에 10을 곱해보자. 10 곱해서 약분하면 2가 남으니까 결국 8x, 그쵸? 여기 10이 있으니까 약분하면 5y로 주어진다. 그치? 그리고 24에 10을 곱하니까 <clears throat> 240으로 주어지고요. 결국 x 더하기 y가 36이니까 뭐 8x 5y인데 결국 뭐 해야 돼? 8x를 없애야 되는 거니까 8을 곱하면 8x 플러스 8y는 8, 3, 24, 8, 6, 48이니까 288로 주어지게 되죠. 따라서 위에서 아래식을 빼볼게요. 이렇게. 그러면은 남는 게 3y가 남고 <clears throat> 남는 건 48이 남죠. 따라서 양변을 3으로 나눠주는 거니까 y는 얼마다? 3, 1은 3, 3, 6, 18. 그래서 16이다. 잘 안 보이네. 미안해. 16이다 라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 거야. 이해되겠어? 자, 그럼 결국에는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처럼 식을 세우고 식에 맞춰서 풀고, 그죠? 근데 이렇게 분수꼴 주어지면은 좌우에 최소공배수 곱해서 풀고, 물어보는 게 y니까 y에 관해서 x를 소거시켜서 푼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이제 6번으로 한번 가봅시다. 6번. MC용 앞에 뭔가가 조명이 꺼졌네요. 미안합니다. 조명도 켜놓고 해야 돼. 스탠드 같은 거. 자, 다음 들어갈 게 6번 문제네요. 6번.
선우리반 학생이 45명이고요. 이 중에 75%와 여학생의 84%가 안경을 썼다. 일단은 75%를 소수로 바꾸면 0.75라고 볼 수 있고 84%는 0.84라고 볼 수 있어. 이 반에서 안경을 쓴 학생이 전체 학생의 80%일 때 안경을 쓴 여학생 수를 구하라 라고 주어졌죠. 일단 기본적으로 남학생을 X라고 잡고요. 우리 여학생을 Y라고 잡도록 할게요. 따라서 남학생 수 X에다가 여학생 수 Y를 더했더니 몇 명이 되는 거야? 45명입니다. 라고 이렇게 식이 하나 나왔죠. 다음 두 번째. 이 중 남학생의 75%니까 0.75죠? 0.75x 플러스 그 다음에 여학생의 84%니까 0.84y라는 값이 <clears throat> 안경을 쓴 애들이야. 근데 얘네들의 값이 전체 학생의 80%니까 전체 학생이 45명이죠. 0.8 곱하기 45로 주어지게 된다. 이 얘기죠. 오케이. 자, 따라서 이 녀석 계산해 주시면요. x 더하기 y는 45입니다. 이거 뭐 어려운 거 아니고. 자, 밑에를 봤더니 소수점 둘째짜리까지 애들이 주어졌으니까 100을 곱할 수밖에 없겠죠? 자, 100 곱하면 75x. 숫자가 좀 크다, 그치? 자, 얘는 84y. 자, 0.8이니까 80이 되겠다, 그치? 100 곱했으니까 80에 45 곱해주는 거니까 45 곱하기 80을 하면 0이 나오고 8, 5, 40, 8, 4, 32, 3600, 3600입니다. 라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죠. 자, 이때 <clears throat> 이 학급에 안경 쓴 여학생 수를 구하라. 그리고 y값 구하라는 얘기네요. 그러니까 요 식에서 75로 곱해주는 거죠. 따라서 75x는 75y로 주어지고 45에다가 우리 70을 75로 곱해볼까요? 75로 곱해주면은 자, 5, 5, 25, 5, 4, 20, 225, 7, 5, 35, 7, 4, 28, 3, 1로 주어지죠. 따라서 3375로 주어져요. 그래서 위에서 아래값 빼는 거죠. 84에서 75y를 빼면은 9y가 남고, 자, 3600에서 3375를 빼는 거니까 225가 되네요. 따라서 y의 값은 9, 2, 18, 9, 5, 45 이렇게 들어가면 되죠. 따라서 필요한 우리 값은 여학생의 수를 구하는 거니까 총 몇 명이다? 25명이다 라는 이러한 결과를 얻을 수가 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